성부와 성자의 성령의 이름으로 가르쳐 지키게 하라. 세상 끝날 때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심이라. 누가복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시고 그 이름을 힘입어 제사함 받고 회개한 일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온 백성에 이르기까지 기록되었으되 이 일에 너희들이 증인이다. 하늘의 능력을 덧입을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그 성령이 오순절 성령 강림을 통해서 가시적 교회가 출생했다고 보는 것입니다. 지금의 우리가 시대를 살아가는 이제 신적 그 보증은 성령이거든요. 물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제목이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 머리에 이 영광이 우리에게 어떤 유익을 주는가. 그러니까 칼빈이 그런 얘기했던 것처럼 예수와 우리가 묶고 있는 게 띠가 성령이라 그랬거든요. 니체라는 그 철학자를 무신론자라고 봐요. 근데 그분의 저는 그 글을 짜라투라스는 이렇게 말했다. 전부 강의를 들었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니체는 목사님 아들이었거든요. 그리고 신학을 했어요. 신학을 했는데 그는 이런 얘기를 해요. 신을 죽였다. 우리 신을 죽였다. 내가 우리 모두 신을 죽인 살인자다. 그 마음속에 그 반심이 들어있는 것 같은. 그러니까 그때 당시 그 관념론적, 요즘도 우리가 그렇잖아요. 그 마음의 어떤 관념으로는 신앙생활이 있지만 실천은 쉽지 않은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니체의 그 글을 읽어보면은 그런 말이 나와요. 그대들은 밝은 대낮에 등불을 켜고 시장을 달려가 끊임없이 나는 신을 찾고 있노라. 이 말은 여러분 신이 없다는 말이 아니잖아요. 대낮에 등불 들고 나는 신을 찾고자 하노라, 나는 신을 찾고 있노라고 외치는 광인의 대의에 들어본 적이 있는가? 당신은 그 소리를 못 듣고 있는가? 아직도 수많은 사람들이 이 신을 찾고 있는데 당신은 그 사람을 못 듣고 있는가? 이러면서 그 니체가 사실 무신론자로 갔지만 그가 주장한 게 뭐냐면 현세와 하나님 나라를 부인해요. 그 말은 뭐냐면은 그 니체는 신학을 했고 목사 아들이었기 때문에 왜 몰랐겠어요. 그러나 현세와 하나님 나라를 부인하고 그 플라톤이 주장했던 현상계와 그 이데아 사상, 이데아라는 건 뭐라 했어요? 우리의 존재를 그 소크라테스의 제자이기 때문에 소크라테스는 너 자신을 알라 했고 내 자신을 알려면은 그 형이상학적 절대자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 니체의 글을 읽어보면은 그러니까 그 관념론적으로 다시 말하면 이 현실의 삶은 살지 않으면서, 그래서 이 니체는 철저하게 그런 얘기를 해요. 대지에서 삶을 사랑해라.
그러니까 나는 니체를 이렇게 해석한다면 무신론자로 보고 싶지 않고, 어떻게 보면 신앙은 가지고 있지만 현실의 신앙이 없는 그걸 보고 어떤 그 비판적인 글이 아닌가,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니체 글을 보면은 현실에 대한 그 중요성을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우리 계시록도 이 땅에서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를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그런 의미에서 어떤 천국이 없다는 차원보다도 대지에서 삶을 사랑해라. 관념론적 형이상학을 반대한다 그래요. 우리가 생각으로만 하나님을 가지고 있고 관념이라는 것은 뭐예요? 머릿속에만 있다는 거죠. 이걸 그 형이상학자, 형이상학이라는 것은 보이지 않는 실체를 얘기하고 있거든요. 이데아 세계가 그러고 있는 것처럼. 어떻게 저는 나름대로 이제 재해석을 한다면은 그 니체는 무신론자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삶을 관념론으로는 가지고 있잖아요. 형이상학적으로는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을 믿노라 하지만 실질적으로 살지 않는 부분에 대한 반심이 아니었는가. 그래서 그는 신을 찾고 있는 왜 당신은 그 소리를 듣지 못하느냐. 신은 당신들이 죽였다. 이 대지의 삶을 사랑해라. 그러면서 또 어떤 얘기를 하냐면은 어떻게 살 것인가 질문을 던지는 것이 아니라 삶을 어떻게 견딜 것인가 질문을 해라. 맞는 얘기잖아요. 어떻게 사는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게 이 땅의 삶을 견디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면서 뭐라냐. 내가 자유로운 자가 되기 위해서는 자유로울 수 있는 힘을 가져라. 자유로운 자가 되려고 하지 자유로운 자의 힘을 가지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본능과 충동에서 벗어나고자 하느냐? 내 편의 본능과 충동과 욕망을 통제할 힘을 가져라. 그러니까 내 편, 내 편, 나라는 거 뭐라 했어요? 이미 관념화된 나라는 거죠. 그 나는 내가 아니거든요. 그렇잖아요, 솔직히. 여러분들이 나라는 게 묻는다면 뭐라 하겠어요? 그래서 이 하이데거는 존재는 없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현 존재자, 그냥 존재자만 있는 거예요. 우리 다 이 존재자는 그냥 일컬어지는 거예요. 이미 그 습관이, 이 익숙한 습관이 관습을 만들고 관습이 전통을 만들고 전통이 윤리 도덕을 만들지. 예를 들면 뭐 아름다운 거, 성공. 이 성공이 정말 성공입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성공. 이미 어떤 그 관습이 만들어낸 어떤 권력의 힘에 의해서 주어진 거지. 그게 진정한 성공은 아닌 것처럼 이 니체도 너희가 정말 자유를 누리고 있느냐? 그러면 내 편, 네가 스스로 네 본능과 네 충동과 욕망을 통제할 수 있는 힘을 가져라, 이런 얘기를 해요. 무신론자라기보다도 이 어떤 관념론적 형이상학적인 하나님은 알고 있지만 이 실천적인 부분은 없는 삶에 대한 반론이 아닌가, 이제 이런 저런 재해석을 해보는 것입니다. 형이상학적인 그 플라톤이 얘기했던 현 세계와 이데아 세계를 부인했던 것처럼, 그 말은 뭐냐면 여전히 하나님 나라는 있다고 하는데 이 삶의 실천 없는 것에 대한 반론이 아닌가, 이런 해석을 하면서 이제 성령의 그 실제적인 역사는 예수께서 주신 것을 이 땅에 성령에 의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구성원들에게 부어준다는 성령이. 그러니까 예수에게 주신 구원, 은혜, 이 모든 것을 이 구성원들에게 부어준 자가 누구라고요? 성령이라요, 성령. 그래서 성령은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적으로부터 보호하시고 보존해 가시는데 그 사역을 하신 분이 바로 성령이라는 거죠, 성령. 그러니까 그 어제 우리 금요 기도에도 얘기했고 어제도 잠깐 얘기했던 것처럼 존 오웬 목사님 그렇게 얘기해요. 도덕적 권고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그 도덕적 권고는 그 설교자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려고 하고 그 사탕 발림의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도덕적 권고를 큰 틀에서 말씀이라고 얘기를 해요. 말씀. 근데 이 설교자가 말씀을 잘해서 설교자가 어떤 유능한 언변술로 성도들을 감동해서 그 설교자의 그 도덕적 권고를 성도들이 100% 따라야 하나님의 말씀 뜻에 순종할 수 있다고 그래요. 유효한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그래요. 그러나 전제가 있어요. 그러면 그렇게 설교자가 설득력이 있고 성도들의 감동을 주고 임팩을 줘서 성도가 변화시킨다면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것까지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역사를 부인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역설이 뭐냐. 아무리 도덕적 공부를 한다 할지라도 실제적인 그 사람을 변화시키신 분은 성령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이 나를 일을 하게 한 게 아니라 내 안에서 일을 실제로 하신다 그래요. 틀리죠? 나에게 일을 하게 한 게 아니라 내 안에서 실제로 일을 하신 분이 누구라고요? 성령이 하신다는 거예요. 성령이 나를 도와주는 차원이 아니라 내 안에서 실제로 일하신 분이 성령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이. 그렇다면은 이 성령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그 계획을 내 안에서 실제로 일하신다는 거죠. 그렇다면은 우리는 이제 나도 나를 볼 수 있는 거죠. 내가 지금 하는 일이 정말 성령께서 일을 하고 계시는가, 아니면은 내 의도, 내 중심적으로 가는가를 우리가 분별할 수 있는 거죠. 이처럼 예수께서, 그리스도께서 머리로서 그 그리스도의 영광이 우리에게 어떤 유익이 있냐면은 그가 머리이기 때문에 머리에서 모든 지체의 공급을 받는 것처럼 이 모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이 지체 구성원들에게 유익을 주는데 그 실제적인 일하신 분이 성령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거기에서 성령 하나님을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서, 그러니까 성령은 성부로부터 발출한다 그래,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예수는 성부로부터 발생이라고 나왔다 그래, 나왔다. 그러니까 성부로부터 이 성령이 나와서 다시금 이 성령이 우리한테 온 거죠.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표현하냐면은 하나님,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성령 하나님을 받아서 우리에게 주시고 성령 하나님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스린다 해버리면 아까 내가 니체를 그런 의미에서 재해석했던 것처럼 나는 기독교를 부인한다. 왜? 내세와 현세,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데 나는 믿지 않는다. 왜? 이게 일치점을 이루어야 되는 따로따로 노니까. 나는 플라톤의 현세와 이데아를 믿지 않는다. 왜? 일치점이 못 오니까. 그래서 물론 이제 이건 내 해석입니다. 내 해석인데 지상의 삶을 사랑해라. 하나님을 믿는다면은 왜 당신들 시장에서 등불을 들고 신이 어디 있어? 신을 찾고 있는데 왜 그 소리를 못 듣고 있느냐? 신은 당신들이 죽였다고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이 삶의 일치점을 이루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하신다로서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또 관념론에 맺힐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하나님이 실제적으로 내 안에서 일을 한다는 거예요. 나를 물론 보혜사를 해석하면 돕는 자로 얘기하지만 신학적 학자들은 어떻게 수를 베푸냐면 그 성령이 실제적으로 내 안에서 역사에 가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성령이 우리를 다스려 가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늘의 은혜를 그분의 구성원들에게 부어주시는데 하늘에 속한 은혜는 성령께서 사도들에게 능력을 주셔서 복음을 전하게 하고 듣는 사람들이 성령의 감화로 복음을 믿도록 하고 바로 그것이 바로 성령을 통하여 베푸시는 은사다 그래요. 내가 설교자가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한다, 이걸 도덕적 권고라고 그래요. 존 오웬 목사 말을 빌리자면. 내가 이건 도덕적 권고죠. 어쨌든 하나님의 말씀, 이 도덕적 권고의 내용과 수단과 방법이 율법과 말씀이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라 그래요. 이걸 말씀을 설교자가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설교자가 아무리 감동을 준다 할지라도, 내가 아무리 임팩을 준다 할지라도, 내가 아무리 언별술로 설교한다 할지라도 그 설교 그 자체로 변화시킨다는 게 이단이라는 거예요. 여전히 그 설교가 내 안에 감동이 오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순종하게 하고 실제적으로 내 안에서 그 일을 행하게 하신 분은 바로 성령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계속해서 우리의 존재가 관념론에 매이지 않으려면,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믿는다는 마음속에 관념적으로, 그리고 형이상학적으로 실체는 실체지만 보이지 않아. 그러나 신앙이란 건 뭡니까? 예수가 말씀이 육신이 되어 독생자를 봐야 되거든요. 내 안에 예수가 드러나야 되잖아요. 그래서 고린도 후서에는 너희가 예수의 향기다, 예수의 편지다 얘기하면서 그 편지가 돌판에 먹물로 새겨진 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신비에 뭐로 새겨졌다고 그래요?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으로 새겨졌다고 하는 것처럼 실제적으로 그 하나님 우편에서 그 모든 하나님의 영광이 그 구성원들에게 실제적으로 나눠주도록, 유익이 되도록 하신 분은 성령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성령께서는 그들을 진리로 인도하고 성령께서 그리스도께서 말씀을 전하는 직분자들을 교회의 선물로 주셨고 그래서 성도들을 온전케 한다 얘기를 해요. 존 오웬 목사는 성령의 사역을 부인하면은 기독교 뿌리가 흔들린다. 그리고 한순간이라도 성령의 사역이 부인되면은 내 영혼이 악마에 빼앗길 수 있다. 이 정도로 얘기하고 있거든요. 내 안에 실제적으로 역사하신 성령, 나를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실제적으로 일을 해 가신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그 삶의 정황 속에서 이 성령을 의지하지 않으면은 앵무새라고 표현해요. 그러면 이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새로운 성령이 내 안에 역사하는데 이 성령의 새로운 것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보통 힘든 게 아니거든요. 그러나 이걸 안 받아들이고 우리는 또다시 앵무새로 변한 이유는 뭐냐면은 또 우리는 도덕적 힘이 있는 관념론에 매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전히 목사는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걸 얘기하잖아요. 새로운 걸 얘기한다는 것은 옛 것이 비어지고 부인돼야 되니까 나는 여러분들에게 반역자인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그랬던 것처럼. 여러분, 소크라테스가 감옥에 죽은 거 알죠? 당시에 그 아테네 그 지식인들이 이 자식아 무슨 너 자신을 알라고 죽인 거예요. 그 새로운 것에 대한 반심이 죽인 거거든요. 우리 예수님도 사실 유대인들에 의해서 죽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떻게 보면 목사는 여러분의 반역자로 선 거예요. 왜? 자꾸 옛 것을 부인하고 그러거든. 이 세상 것을 부인하고 그러거든요. 성령이 새롭게 내 안에서 실제적으로 일한다 그러거든요. 그러나 이걸 받아들일 때만이 우리는 내 옛사람을 파괴할 수 있거든요. 신앙생활에 있어서 이것이 훈련돼 가면은 조금씩 조금씩 훈련돼 가면은 우리는 하나님 나라 자녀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내 존재의 그 구체화 실체화를 실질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철학에서 빌려온 것처럼 우리는 또다시 앵무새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앵무새가 뭐냐면은 새로운 걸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꾸 도덕적 얘기나 하고 옳고 그름이나 따지고 있는 얘기 또 그 얘기에 우리는 빠져들 수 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이 성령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오늘 오전 말씀처럼 죽을 각오로 성령이 나를 도와주는 입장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일하신 이 성령을 여러분들이 경험하고 또 인정하는 이러한 믿음의 승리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